우리 없는 사람들과 함께 외쳐봐 해군기지 몰았네 전생기지 폐쇄해 정화로운 제주도를 원한다면 외쳐봐 해군기지 몰았네 제주 바닥 망가뜨린 해공기지 싫어요 아름다운 영화에서 함께 만들어 가요 해공기지 몰았네 전쟁기지 폐쇄해네화에서 제주에서 해공기지 몰았네 거짓말과 불량으로 세운 기지 몰았네 추위종이없지만 당장이지 못하 보라색, 보라색, 보라데 보라색. 이즈수에 참수함 항공모함 싫어요. 물래가 뛰어노는 바다가 좋아요. 아름다운 바다를 함께요. 조약돌 놀이 아니안